이렇게 있습니다. 아, 크죠, 이거는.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호우주의보 내려갔거든요. 또 이곳에는 안 올 줄 알았는데 비가 내리기 시작하네요. 얼른 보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제일 문제가 되는 건 카메라예요. 물 들어가잖아요. 빗방울이 조금씩 조금씩 더 굵어지네요. <laughs> 참. 아, 이거 한 시간만 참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 비가 오네요. 얼른 쭉 가야 되겠네요. 비 오면 안 되는데, 비 오늘 예보가 없어서 일기예보 보고 나왔거든요. 여기는 비 안 온다 그래서 나왔는데, 또 이게 또 예보가 또 빗나갔네요. 분명히 비 안 온다는 예보를 보고 나왔어요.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근데 비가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아직은 이만하면 되는데 여기서 더우면은 촬영을 못하죠. 이쪽으로 올수록 소라가 잘 안 보이네요. 여기 하나 있습니다. 말랑이가 <laughs> 저렇게 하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소라. 여기는 갱이죠, 갱. 갱이 있습니다. 많진 않네요. 갱이 있긴 했는데. 이야, 여기 보이나요? 여기도 있고요. 여기도 조금 있네요.
아, 오랜만에 <laughs> 그래도 소라 하나 잡았습니다. 아, 이게 오랜만이네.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여기 있네. 여기를 안 봐서 그렇지. 이게 보면 이렇게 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또 있죠? 이건 껍질이고, 여기 하나 있네요. 여기도 있네요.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아, 이렇게 배도 있는데 밑에만 다녔어. 여기 하나 있죠? 이렇게 오니까요, 또 되게 조금씩 보이네요. 아, 여기 두 개가 있습니다. 아이고, 이야, 감사합니다. 비가 있어. 여기 있습니다. 아, 얘는 자빠져 있네요. 없다 그랬더니 하나가 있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있네요. <laughs> 알맹이. 아, 빈 건 줄 알았더니 알맹이가 들어있어요. 여기 하나 있습니다. 하나 있죠? 아, 감사합니다. 아, 여기도 하나 있는데 그건 좀 지워졌네요. 아, 여기 쌍어리 있죠? 여러 개 쌍어리 있는 거 여러 개 잡았네요, 오늘. 여기도 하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기는 말미잘이에요, 이건. 하나 있습니다. 크죠, 이것도. 여기 하나 있습니다. 아, 이렇게 숨어 있어요, 소라가.
작은 이렇게 하나씩 보이네요. 감사합니다. 박하지 하나 잡았습니다. 여기 하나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이야, 안 떨어지네. 잡았습니다. 여기 하나 있죠. 아이고, 감사합니다. 박하지 잡았습니다. 아이고, 박하지가 좀 많으면 좋은데. 박하지입니다. 오늘 소라가 없으니 박하지라도 지금 잡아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아, 여기 하나 있습니다. 큰 놈 하나 땄습니다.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 소라 이제 두 개째네요. 이야, 게 진짜 잘 찾는다. 여기가 얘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얘는 무슨 게죠? 저도 방게도 아니고.